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하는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 정말로 잘하셨습니다. 제가 무려 1,000만 원대에 패밀리카로 사용할 수 있는 SUV 한 대 준비를 해봤는데요. SUV 어느 브랜드에서건 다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품 SUV를 만드는 거는 오직 단 하나, 이 브랜드에서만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신차 출고가 대비 감가가 많이 되기로 유명한 자동차이기 때문에 신차 대신은 중고차로 아주 인기가 많은 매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직 SUV만 제작하는 브랜드, 오직 명품 자동차만 제작하는 브랜드, 바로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이보크 자동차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자동차, 찐 부자들만 타고 다닌다는 전설의 자동차 레인지로버 이보크 2.2 SD4 퓨어 등급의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와, 너무나도 예쁜 1,000만원대 SUV 자동차로 저 세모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 레인지로버 이보크라는 자동차가 얼마나 비싼 자동차인지 아시나요? 깡통 모델이 무려 6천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풀옵션의 자동차는 9천만 원까지 육박을 한다고 합니다. 레인지로버사에서 가장 저렴한 라인업 중에 하나인 모델인데 출고가가 9천만 원? 정말 비싸지 않나요? 차량 가격은 GV80 가격에 차량 크기는 스포티지급의 자동차 크기인데 승차감은 제네시스 G90을 뛰어넘는다는 아주 유명한 자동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레인지로버 자동차를 욕하면서도 강남에 진짜 잘 사는 사람들의 자동차를 한번 보면은 누구나 한 번쯤은 레인지로버 자동차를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요트 같은 승차감을 함께 즐겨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동차가 엄청 부자들한테는 인기인 자동차라고 하는데요. 어떠한 매력이 있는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인지로버사의 이보크 자동차의 큰 장점은 먼저 이 디자인을 선보아 드리고 싶은데요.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요? 이게 누가 봐서 1,000만 원대 SUV라고 생각이 들까요? 둥글둥글한 디자인 자체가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자동차인데요. 전체적인 차량 디자인 저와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티지급의 자동차 크기라고 하지만 비교도 안 될 만큼 넓은 실내 공간을 두 번째 장점으로 선보이고 싶은데요. 6대4 폴딩까지도 되기 때문에 정말 넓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골프백이라든지 캠핑 용품 같은 것도 충분히 여유롭게 실을 만한 아주 여유로운 공간까지 갖고 있는 게 이 차량만의 두 번째 장점이죠.
세 번째 장점은 바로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이보크의 인테리어는 명품이라는 말이 떠오를 정도로 아주 정교하고 정갈하게 잘 만들어진 걸로 유명합니다. 특히나 센터 fascia라든지 대시보드 쪽 마감 처리 자체가 고급차에만 있을 법한 아주 훌륭한 마감 처리로 이루어져 있고요. 콘솔 쪽 디자인은 훌륭한 마감 처리와 함께 정교함이 한껏 묻어나 있는 자동차인 것 같아요. 운전석 옵션으로는 3단계 조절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슈퍼비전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과 핸즈프리 기능, speed limit 장치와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키 마감 처리도 아주 훌륭한 모델이고요. 내비게이션 기능과 함께 선명한 후방 카메라 화질, 1열 승객을 위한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과 함께 3단계 조절 열선 시트, 전자 파킹, 조그 다이얼식의 기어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무리로 아주 인치수가 넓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레인지로버 이보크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원도 같이 알아보셔야겠죠? 2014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99,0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짱짱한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보험 이력 0원짜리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런 매물 찾기 정말 어렵다는 거 알고 계시죠? 게다가 미세누유, 미세누수 불량도 하나 없기 때문에 한 달 2,000km 동안 무상수리까지도 가능한 모델을 저 세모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도 아주 아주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1,390만원. 1,390만원이라는 전국 최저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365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